여기 어디야?
This is 울산.
우와. 두 번째 여행지 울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울산.
울산에서도 유명한 대왕암 공원이라고요.
대왕암.
공원.
대왕암이면은 바위겠네요, 바위.
그러겠네.
들어봤어.
그러겠네.
지금부터 출렁다리까지 걸어가실 거예요.
그래, 출렁다리 들어봤어.
대왕암이면
난 못 들어봤어.
출렁다리.
출렁다리.
출렁다리 그거 아니야?
말만 들어도
말만 들어도 인스타 그 거기서 뭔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출렁다리.
저 되게 그거 같아요. 진짜 시간 날 때는 맨날 집돌이어가지고 어디 안 나가고 밖에 안 나가고 진짜 폐공장 같은 지하 작업실에만 박혀 있는데 탄하면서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닌 것 같아요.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 안 싫다는 거예요?
아, 너무 좋다는 거죠.
출렁다리입니다.
와!
들어가기 전에 간단한 게임이 있습니다.
어떤 게임?
몸으로 말해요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아, 몸으로 말해요.
또 저희 또 전문이죠. 저희가 또 춤을 또 잘 추기 때문에.
반칙은 뭔가요?
한 명을 업고서 이렇게 가는 걸로 생각을 하고.
나쁘지 않아. 와, 이거 진짜 쉽지 않다. 이것도 다른 문제인데?
잠깐만.
너무 체력적으로 눌리시는 거 아니에요?
야생들 끝났는데.
아니야, 근데 성혁이 순간적으로 좋은데? 이 얘기 했었어.
잘 먹는다.
여기 하체 잘하네.
저기 런지하면서 갈 수도 있어.
맛있어. 맛있어.
괜찮은데?
아, 계속. 계속. 아니, 표정이 아까부터.
저거리 런지를 한다고?
괜찮냐?
그냥 가도 힘들 거리인데.
자, 그러면 여기서 성적 안 좋은 사람은 런지로 가는 걸로. 아, 괜찮았어요. 아이디어 너무 좋았어요.
아니.
못해. 게임을 해볼까요?
네, 좋아요. 일단 가시죠. 아주 좋아요.
여기 보고 해줘야지.
여기 보여야지.
정답 카페인.
하이머딩거. 어흥.
아, 조용히 해줘.
호랑이, 사자?
오.
쉽다, 쉬운데?
오랑우탄? 수영.
백조. 고양이? 동그라미.
사과.
깨물하트.
반쪽.
깨물하트.
토끼.
늑대!
뭐?
모르겠어. 모르는데.
아, 반대곰. 반대곰.
아.
다이빙.
침대로?
물개.
돌고래?
돌고래. 아, 이거 동물이구나.
조용히 해줘.
고양이.
뭔데? 토끼? 뭐야?
토끼. 족제비.
패스. 패스.
일단 두 개 패스.
뱀.
하마.
조개?
냠냠 먹는.
조개. 홍합.
키조개.
생각보다 그니까.
뱀. 뱀.
장어.
어, 야. 장어구이.
어?
먹는 장어. 뱀장어?
꼼장어?
꼼장어?
암? 장어를 먹어버려? 장어를 먹는 거야? 장어꼬리?
장부가 세상.
요리야?
모함해?
아, 잠깐만, 타임. 근데 패스 무리할게.
장어.
느려? 일단 느려. 달팽이야?
거북이, 거북이.
아니야, 일단 해봐. 어?
옷. 캥거루.
주머니?
맞았어.
총 7점. 응. 많이 맞췄는데?
날파리.
꿀벌.
면.
라면, 라면.
면.
냉면?
라면, 라면, 라면.
소리, 소리, 소리. 소리 조심, 소리 조심.
라면. 조금,
겨드랑이. 털, 겨털.
제목.
꽃게.
개털,
나 이거 뭔지 아는데. 나 뭔지 아는데.
개.
뭔지 아는데.
털 있는 개. 그 있잖아.
뭔지 아는데.
개인데.
털개.
아, 털개.
털개.
털개라는 게 있어.
저 우리 거 좀 어려운데?
구멍이 있어.
재준이, 재준이.
응아, 똥구멍.
재준이 많이 찢어짐. 재준이 많이 찢어짐. 재준이 많이 찢어짐.
재준이 형, 재준이 형.
똥파리, 똥파리. 똥파리.
재준이 형 뮤비 찍다가 바지 터지.
재준이 뮤직.
안절부절.
그 일시적이야 뭐야? 그걸 먹었어?
똥을 먹는.
똥벌레?
개똥우리?
패스. 패스 두 개.
오케이, 패스 벌써 두 개.
자, 하나만 패스하면 바로 그.
정갈, 정갈.
서성혁, 서성혁.
우리 거 좀 어려운데?
쉬운데?
이게 뭐야?
백조?
아니, 내가 볼때 설명을 못하네.
자, 패스 세 개예요. 이제 다 맞춰야 돼요.
우리?
태훈이, 태훈이.
뭐지, 펠리칸?
펠리칸 이거 아니냐?
이거? 오리? 아닌데?
닭?
딱따구리.
기린?
시간 흐르죠.
딱따구리는 이거
시간 흐르죠.
평, 평.
시간 흘러가죠.
패스. 해마.
자, 우리 거 너무 어려워. 아니,
나 좀 무서운데?
나 근데 밑에 봐봐 좀 이쁜데?
나는 고소공포증이 약간.
지성이 주춤한.
여기 지금 많이 무서운 것 같은데? 여보 괜찮아?
있긴 해.
지금 심심해하는데?
싫어, 싫어.
싫어. 여기 찐이에요. 얘가 찐이야.
싫어.
얘가 찐이야.
싫어.
예. 저기 예 찐이세요. 예.
잡아줄게, 잡아줄게.
예, 찐이야.
잡아. 우리 팔을 잡아.
잠깐만. 손을 잡아.
아래 보지 마라.
느낌이 오잖아.
떨리고 있잖아.
창선이 형, 주한이 형, 지성이도 무서워한다.
다음 손님 모실게요. 다음 손님 모실게요.
여러분들 어때요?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재밌어요.
아니, 제가 진짜 찡그려서 말해가지고 좀 부정적이게 보일 수 있는데
진짜 부정적인 거예요.
아, 뭔가 약간 뭔가 힐링 타임이야.
창선이 형을 아는데.
View가 너무 좋다.
와우.
좋아.
아, 여기 너무 예쁘다.
그 물이 너무 맑아.
그 뒤에 아티스트 있거든요. 여기서도 저러고 있어.
더 해줘. 더 치명적이게. 더 빠져줘. 더 흔들어줘.
어차피
더 빠져들어.
카메라 비춰지기 전부터 약간 저러고 있었다니까.
북문으로 들었소 그대에게 생겼다는 그 말을. 여기 어떻게 왔죠?
자수정 동굴나라.
자수정.
자수정 동굴나라. 국내 최대 동물 테마파크래요. 저기 차에 써져 있습니다.
야, 저기 바이킹도 있고, 저 나로 같은 거 쏘는 것도 있고, 회전목마도 있고.
어?
와, 진짜 범퍼카는
범퍼카. 형, 저 범퍼카 타고 싶음.
범퍼카?
놀이공원이구나.
너네 애들 다 면허 없잖아.
나 면허 있어. 카트라이더. 그래서 장갑 좀 땄어.
나 무지개 장갑.
저희 근데 혹시 여기서 이제 놀면 되나요?
네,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자수정 동굴나라입니다.
네.
날씨가 덥잖아요. 네, 시원한 저기 동굴로 저희가 피서러 왔고요.
Yes.
춥다는 소문이.
Let's get it.
네, 저 잠바 입었잖아요. 더워 죽겠습니다.
아니, 동굴이 여기랑 많이 차이 나나?
이곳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조금 이제 노실 수 있는.
예!
자, 그러면 자유롭게 노시면 되겠습니다.
범퍼카 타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범버가.
카트라이더
네, 카트라이더.
무지개 장갑 보여줄게.
난 널 보면 싱글 멈춰버린 시간 속에 줄 거야 to better 부족함이 없도록 더 빠르게 더 sick하게 더 미치게 더 즐겨봐.
선생님들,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노는 게
배가 아프셨나요 혹시?
왠지 모르게 좀 탐탁치 않네요. 그럴 수 있죠.
많이 언짢아 보이세요. 너무 언짢아 보이세요.
아니, 비님 표정도 찍어야 돼.
와, 잠깐만. 지금 자세부터가 이러고 이렇게 언짢은데 지금.
자세부터가
이렇게 언짢아가지고.
언짢네요.
살짝, 아니, 많이는 아니고 살짝 좀 탐탁치 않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내기를 하나 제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내기.
어떤 내기죠?
바이킹을 타면서 저희가 스케치북에 예를 들면 사과 이런 걸 써서 드릴 건데 점점 글씨가 작아집니다.
네?
총 10가지 문제를 낼 거고요.
맞추는
근데 그건 눈이 안 좋은 사람은 어떡해요?
아, 그거는 본인 탓이죠. 왜 눈 관리를 안 하셨죠?
그건 신체적 한계. 이게 무슨 소리지?
안타까운 거죠?
그래서요.
아, 그럼 눈 좋은 사람들 타야 되잖아.
일단 끝까지 들어보자.
8개 이상 맞추시면 저희가 여기서 디저트 쏩니다.
와! 오, 디저트?
디저트로 15만 원 나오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는 건가요?
원하는 만큼은 한도를 정할 거예요. 이게 나도 탐탁치 않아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정해지진 않지만.
아니야. 이제
아, 네네.
이제 스케치북에 이렇게 점 하나 찍으실 수도 있어요, 이제.
실패하면 여러분들 자수정 동굴을 런지로 구경하기.
그냥
아, 오케이.
에이.
아, 잠깐만. 뭐 디저트 꼭 먹어야 돼?
먹고 싶긴 함.
먹고 싶긴 해.
런지 걸고서라도?
살짝 지금 살짝 먹고 싶긴 해.
런지 걸고서라도?
괜찮겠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근데 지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성수!
오메!
넘겨주세요.
잠깐만.
너무 쉬운데?
금이야! 금이야!
오케이.
야, 빡센데?
예!
설상가상!
야, 뭐야, 뭐야, 뭐야!
고생할래!
고부트!
고부트!
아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아, 흔들면 안 보여! 아니, 흔들면 안 보여요!
안 보여!
나 슬러시 먹고 싶다고!
잠깐만, 아니.
아니.
뭐야.
그래.
불건!
맞아.
우와, 야, 씨. 아, 야, 나 진짜 뒤질 것 같아. 이거 맞아.
살신성인!
설상가상! 설상가상! 설상가상!
살신성인! 히읗이야, 히읗.
시민 아니었어?
아니, 흔들지 마!
진짜.
에이! 에이! 진짜! 흔드시는 게 어딨어요?
설상가상?
행정!
아니, 혈변 뭐 그런 거 같은데.
혈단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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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단신!
빨리 넘겨요!
뒤질 것 같아! 나 너무 재밌는데?
아, 잠깐만.
안 보여.
우와!
결초보! 결초보 아니야?
우와, 진짜 안 보여!
아, 잠깐만. 잠깐만.
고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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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초코! 민트 초코! 민트 초코!
이만해!
민트 초코!
안 보여! 아니, 선 넘네, 진짜.
인간고! 인간고! 인간고!
야!
뭔가
타고 와서 그럼 이제.
그렇습니다. 보트 타고 와서 저희가 그럼 디저트 타임을 갖도록.
와, 좋아 좋아.
와, 근데
혹시 보트 타면서 디저트는 못 먹나요?
아, 그거는 여기
아, 그래요?
안타깝네.
와, 근데 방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아내가 거의 석빙고야, 석빙고.
거기 지금
너무 추워.
지금 이미 여기 살짝 그 종아리로 오고 있어.
관계자분 패딩 입고 계세요.
진짜 패딩 입고 있어.
그럴만해.
요만한 패딩 입고 계세요.
잠깐만.
잠깐만.
너
잠깐만.
런지하는 게 나았을 수도.
종착지에는 그 디저트가 없고 디저트가 없대요. 디저트가 없어서 종착지에서
잠시만요.
네.
좀 놀다가 그다음에 저희가 굉장히 좋은 카페가 있다라는 첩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안 좋기만 해봐요. 안 좋기만. 혹시 인스타 감성의 카페인가요?
아, 그렇습니다. 인스타 감성의 카페를 저희가
팬분들 좋아하시겠구만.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굉장히 짧은 시간 1분 만에 수소문해가지고 찾아냈어요.
아, 그럼 지금은 못 먹는다.
지금 못 먹습니다.
아니, 차라리 여기에 왔다가 기분 좋게 이쁜 카페 가는 그런 코스를 만들어주는 것도 좋으니까.
그치, 그게 낫지.
근데 왜 승부를 거셨는지.
그러니까요.
감히 여쭤봐도 될까요?
하면 되잖아요.
아, 예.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
19살짜리, yes.
너 타짜 어떻게 봤어? 타짜 어떻게 봤어?
일단 여러분들 그럼 타고
오케이.
네.
시간을 가지러 가시죠.
네! 하얀 줄 잡으세요.
하얀 잡으세요.
뭘 잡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독님 가도 됩니까?
예, 출발하셔도 됩니다.
오!
Let's go, let's go.
와, 물로 만들어진 약간 신밧드의 모험.
근데 이거 물은 무슨 물이에요, 사장님?
산에서 나오는 자연적인 산물이에요.
오! 산에서 나오는 물이라고 합니다. 우와. 이거 밑에서 보여. 그러네. 신기해. 우와. 와우. 와, 근데 진짜 패딩 입고 계실만 하네.
It's like healing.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다.
물 떨어져, 물 떨어져.
오, 야.
선장님 드리프트 실력이.
이거 아닌데, 잠시만요, 이거 아닌데, 즐기는 거야? 즐기는 거야?
위에 한번 봐요. 위에. 자수정 보석 원석.
자수정이면은 그 보라색깔 빛나는 거예요?
근데 저건 안 해요?
여기 있다. 우와, 이 대박이다. 너무 이쁘다.
네, 여기서 보석을 엄청나게 많이 깼고 여기서 깼어요.
우와. 아, 이게 터트리고 있으면 캐고 또 다시 터트리고 계속 계속 터트리고 들어가고 터트리고 들어가고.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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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하나에 얼마예요?
태훈아, 태훈아, 챙겨.
챙겨, 챙겨.
하나 챙겨.
만져보고 싶어.
엔딩, 엔딩. 예! 예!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Let's go! 예! 눈에 보이는 사방이 바다야. 자수정이야.
유의하세요, 여러분. 쿵쿵쿵.
콩콩. 와,
너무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대박. 아, 이번 여행 너무 재밌는데?
아, 진짜 먹으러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마커스입니다. 마커스 TV.
어쩔 TV, 제주 TV.
어쩔 TV, 예.
제주 TV. 이어가야겠다.
자, 여러분, 동물로 출발! 근데 체감만 그런가? 아까보다 더 추운 느낌인데? 나만 그래?
아까보다 더 추운데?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자, 우리 둘러보면서 신기한 거 있으면 저에게 바로바로 얘기해주세요.
신기한 거 있어요. 신기한 거 있어요.
이게 뭐야?
어째서 신기한 거죠?
신기한 거 어디 있어?
잠깐만. 아, 나 뭐 하는 거야? 아니, 일단 옷 벗고 꼬집어.
아니, 이거.
여기가 우리 방금 봤던 그
펭귄 친구들.
펭귄 친구들.
사랑동굴, 사랑동굴.
예.
사랑동굴.
사랑동굴 사랑해요. 소다를 위한 동굴.
꽤 넓어 보이는
곳이에요.
우와.
펭귄.
뭐야?
이것도 약간 그런 자수정의 일환인 것 같은데. 그치, 뭔가 있어 보이지.
이 보이는
우와, 뭐야? 에메랄드?
저거 약간 가공한 것 같은데?
여기 있어. 여기 없어, 여기.
아, 그래? 응. 살려달라고 빌어봐.
이게 바로 우리 탄의 현실입니다.
자, 어떤 소원 빌었는지 한 명씩 얘기해볼까?
아, 근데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되잖아.
나 탄 잘 되게 해달라.
탄 잘 되게 해달라.
큰일 났네. 그걸 말하면 어떡해.
말하면 어떡해.
뭐라 했는데요?
어? 말하면 안 돼.
볼까요?
아니, 음악방송 1위 해달라 해달랬어.
<laughs>
돈을 쳐주나? 나도 돈을 나 돈을 올렸어.
하자 마.
근데 약간 제일 기운이 좋아 보이는 거. 제일 하드코어한 거, 이런 거. 와, 이거 너무 하드코어인데?
이게 제일 높은 거에 댄서 분이.
댄서
분이. 뭐야. 댄서 분이.
원래.
아니, 내가 그렇게 뭐야, 내가.
갈까요?
여러분의 왼편이 보이시나요?
네.
뭐가 생각나시죠?
탄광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탄광 타이틀 기억하시나요?
아, 저 걸어가는.
기억하시나요? 아, 걸어가는데. 어떻게 한번 재현을 한번
아니요.
하시죠.
아, 잠깐만. 뭘, 패러디.
아, 이거 저희가 너무 이뻐가지고.
패러디?
그래서 우리 사진날도.
아, 네, 좋아요. 아, 그럼 저기에서 거쳐서 이렇게 오는 걸로.
아니, 이거 저희 사진 찍으시죠?
오케이.
잠깐만, 타임 분명 사라진 것 같은데?
제가 성원이 형 많이 긁어놔가지고. 와, 동 진짜 이쁘다.
자, 다큐멘터리 감성.
그렇게 오면서 지금 보시는 이런
뭐야? 나 찍는 거야? 뭐야? 자, 보여줘. 이거 주한이가 잘하는 말이야, 봐봐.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 1500년 전 만들어졌던 역사가 깊은 곳입니다.
아, 형, 여기서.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나무는 과연 어떻게 탄생한 걸까요? 우리는 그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세 명의 증인을 만나봤습니다.
아니.
형이 엄마가.
아, 그거 아니야.
음성 변조.
오, 느낌 있다.
다시.
Mama, just kill the man. Pull my trigger and say, Mama,
No!
좋은 공연이었다.
좋은 공연이었다.
그는 좋은 가수였고.
여러분, 이번 여행 동굴탐험 이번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진짜 좋았어. 난 너무 좋았어.
나 너무 좋았어.
아, 공기가 너무 깨끗해.
맞아.
맑아, 맑아. 진짜 기분 좋은 시원함이다, 진짜.
진짜.
공기가 맑다라는 느낌이 이런 것 같아.
기분이 되게 좋아지네. 진짜 제대로 된 여행이었다.
방금 전 힐링이었어, 진짜.
중간에 훅 들어. 자, 이제 이동해볼까요?
안녕. 지금까지 마커스티비였습니다. 안녕. 안녕.